안녕하세요. 연금이야기 차경수 작가입니다. 연금계좌에서는 연금으로 수령해야 세금에서 불이익이 없습니다. 세액공제 받은 사적연금이든 퇴직금, 퇴직연금, 퇴직수당, 위로금 모두 세금이 있고 어떤 계좌에서 언제부터 얼마를 찾느냐에 따라 세금이 달라집니다. 상담하다 보면 연금 수령연차 계산하는데 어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사례를 들어서 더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연금 세금은 두 가지입니다. 사적연금에 붙는 연금소득세와 퇴직금에 붙는 퇴직소득세가 있습니다. 계좌 하나에 세액공제 받은 자금도 있고 퇴직금도 있다면 나올 때 족보가 뭐냐에 따라 세금이 달라집니다. 족보가 다른 재원이 하나의 계좌에 섞여 있으면 인출 순서에 따라 퇴직금이 먼저 나옵니다. 퇴직금 다 떨어지면 사적연금이 나오는데 만약 매월 백만 원씩 찾는다면 퇴직금이 나올 때는 퇴직소득세를 내고 사적연금이 나오면 연금소득세를 냅니다. 연금계좌에서 연금으로 받으면 퇴직소득세는 삼십 퍼센트 깎아주고 세액공제 받은 사적연금은 오 점 오 퍼센트를 냅니다. 수령 한도를 초과해서 한꺼번에 많이 찾으면 퇴직금은 삼십 퍼센트 감면받지 못하고 사적연금은 무려 십육 점 오 퍼센트 기타 소득세를 내야 합니다. 퇴직금 나오면 일억 찾아서 대출 상환해야 하는데 어떤 계좌로 받아서 빼야 조금이나마 세금에서 득일까? 나는 퇴직금은 많지 않아서 개인연금 계좌에서 많이 빼야 하는데 한 달에 이백만 원씩 빼도 될까? 남편 국민연금 나올 때까지 한 오 년 정도 어느 계좌에서 얼마씩 빼야 세금에서 손해가 없을까? 이런 고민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사례 일 번 가장 일반적인 사례입니다. 퇴직금 이억, 퇴직소득세 천만 원 가정하겠습니다. 육십 세 퇴직하기 전 아이알피 계좌 만들어서 그 계좌에 받았습니다. 월급 통장으로 받으면 이억에서 세금 천만 원 떼고 일억 구천만 원 들어오는데 아이알피 계좌로 받았으니까 세금 천만 원 안 떼고 이억이 다 들어옵니다. 내야 할 세금이 천만 원인데 안 내고 내 통장에 있죠. 거기서 수익이 나도 국세청 돈이 아니고 내 돈이니까 득입니다. 지금 낼 걸 나중에 내는 걸 과세이연이라고 하는데 나중에 세금 천만 원 다 내는 것도 아니고 삼십 퍼센트를 깎아서 칠백만 원만 내는 겁니다. 세금을 당장 내지도 않고 나중에 내더라도 삼십 퍼센트 깎아주는 조건은 한꺼번에 많이 찾지 말고 연금으로 찾으라는 겁니다. 연금으로 찾는다는 얘기는 연금 수령 한도 내에서 찾으라는 뜻입니다.
이 경우 연금 수령 한도가 얼마인가요? 적립금 이억 나누기 십일 마이너스 수령연차 곱하기 백이십 퍼센트입니다. 올해 퇴직해서 퇴직금 이억을 최근 개설한 아이알피 계좌로 받았기 때문에 분모에 있는 수령연차는 일 년차입니다. 수령 한도가 이천사백만 원이네요. 올해 이천사백만 원 이하로 찾으면 내야 할 세금에서 삼십 퍼센트 감액해주고, 만약 일억을 찾았다면 이천사백만 원을 초과한 칠천육백만 원은 삼십 퍼센트 세금 감면 받지 못합니다. 퇴직금도 적고 근속연수도 길면 퇴직금 세금이 아주 미미합니다. 삼십 퍼센트 감면 받아봐야 얼마 안 된다고 그냥 찾아서 푼돈 만들지 마시고 숨 넘어가는 용도 아니면 일단 아이알피 계좌로 받으십시오. 사례 이 번입니다. 사례 일 번은 육십 세 퇴직 앞두고 아이알피 계좌 개설한 거고, 이번에는 이천십팔 년에 개설한 아이알피 계좌에 퇴직금 이억 받은 경우입니다. 많은 분이 수령연차 카운트를 언제부터 하는지 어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연금 수령 요건이 되는 해부터 카운트합니다. 연금 수령 요건이 되는 해가 언제인가요? 계좌 개설한 지 오 년 지났고 and 오십오 세가 되는 해입니다. 나이는 육십 세니까 이미 오십오 세는 지났죠. 계좌 개설한 지 오 년이 지나면 수령 요건이 되겠죠. 이천십팔 년 개설한 계좌이니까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년이 오 년이네요. 연금 수령 요건을 충족한 이천이십삼 년에 일 년 차부터 카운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퇴직금이 들어오지 않았지만 이천십팔 년에 개설한 계좌이기 때문에 퇴직금이 들어오든 말든 이천이십삼 년부터 일 년 차가 시작되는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퇴직금 받아서 연금 개시하면 삼 년 차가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일 년 차, 이천이십사 년에 이 년 차, 이십오 년에 삼 년 차, 맞죠? 이억 나누기 십일 마이너스 삼 곱하기 백이십 퍼센트는 삼천만 원이네요. 이천십팔 년에 개설한 아이알피 계좌에 이천이십오 년에 퇴직금 이억을 받으면 첫 해 수령 연차가 삼 년 차이고 수령 한도는 삼천만 원이라는 뜻입니다. 사례 삼 번입니다. 이천십일 년 쓰레기 연금저축보험을 아이알피 계좌로 이전해서 그 계좌에 퇴직금 이억을 받았습니다. 느낌이 오시죠? 이렇게 이전하면 오늘 개설한 아이알피 계좌라도 계좌 가입연도가 이천십일 년이 됩니다. 이천십일 년 연금저축보험계좌 가입일을 그대로 승계받는 겁니다. 최근 개설했지만 이천십일 년 계좌가 되었네요. 이천십삼 년 삼월 전 계좌는 수령연차가 육부터 시작한다고 했죠. 그때까지는 연금 의무 수령기간이 오 년이었기 때문에 효력을 인정해주기 위해서 일이 아니고 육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 삼월 이후 계좌는 일부터 시작하고 이천일 년부터 이천십삼 년 삼월 전 계좌는 육부터 시작합니다. 육부터 시작하는데 언제가 육인가요? 이천이십오 년 육십 세 퇴직한다면 퇴직금 입금한 이천이십오 년이 육 년 차인가요? 아닙니다. 아까 언제부터 카운트한다고 했죠? 연금 수령 요건이 되는 해부터 카운트한다고 했죠? 오십오 세 이상이고 and 계좌 가입한 지 오 년 지난 해가 언제인가요? 계좌는 이천십일 년 계좌이니까 이미 오 년은 지났죠. 이천이십 년이 오십오 세니까 이천이십 년이 연금 수령 요건이 충족되는 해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아직 퇴직을 안 했지만 육 년 차부터 카운트를 시작합니다. 이천이십 년에 육 년 차이니까 이천이십오 년은 십일 년 차네요. 분모가 제로이니까 수령 한도 의미가 없습니다. 이억 다 찾아도 세금 삼십 퍼센트인 삼백만 원 감액 받을 수 있습니다. 사례 사 번입니다. 이천십일 년 연금저축보험을 이천이십사 년에 개설한 계좌로 이전하고 그 계좌에 이천이십오 년에 퇴직금 이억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개설한 계좌에 삼백만 원이 있었습니다. 수령 연차가 몇 년 차인가요? 이천십일 년 계좌를 이전했고 이천이십 년 오십오 세 육 년 차부터 시작하니까 십 년 차인가요? 아닙니다. 일 년 차입니다. 이천십일 년 연금저축보험 계좌를 이전할 때 자금이 들어있는 이천이십사 년 계좌로 이전했으니까 이천십일 년 거 계좌 가입일을 끌고 오지 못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계좌에 자금이 없었다면 이천십일 년 계좌 가입일을 그대로 승계받을 수 있는데 계좌에 자금이 있어서 이천십일 년 계좌 가입일을 승계받지 못합니다. 오십오 세는 지났지만 이천이십사 년에 계좌 가입했으니까 계좌 가입한 지는 아직 오 년이 안 되었죠. 그러면 계좌 가입한 지 오 년이 된 이천이십구 년이 일 년 차인가요? 아닙니다. 퇴직금이 들어가는 계좌는 계좌 가입한 지 오 년이 안 되어도 연금 개시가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가입한 계좌에 이천이십오 년 퇴직금 받으면 이천이십오 년이 일 년 차입니다. 연간 이천사백만 원까지는 세금 감면해주고 이천사백만 원 초과해서 찾으면 특별한 페널티가 있는 건 아니고 삼십 퍼센트 세금 감면 포기하면 됩니다. 연금 수령 한도를 결정하는 수령 연차는 이렇게 간단한 사례만 있는 게 아닙니다. 퇴직연금 디비와 디씨형이 가미되면 다소 복잡해집니다. 다음 시간에는 개인연금과 퇴직금이 섞여 있을 때와 퇴직연금 디씨형을 아이알피로 받을 때 알아야 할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연금 특강이나 개인 컨설팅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 연금이야기 차경수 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